지금 떨이라 아, 싸게 파시네요. 아, 17,000원짜리 15,000원. 딱딱이도 있고. 그냥 분주해요. 지금 떨이라 사람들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지금 떨이라 아, 싸게 파시네요. 아, 17,000원짜리 15,000원. 딱딱이도 있고. 아, 지금 여기가 3시까지라 지금 떨이 중이에요. 떨이 중이고요. 아, 지금 막 떨이 하시네요. 물건 정리하시면서 지금 떨이 준비 중에 있습니다. 떨이 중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복숭아. 복숭아 얼마씩이에요? 한 박스에?
지금은 이제 25,000원, 3만원.
아, 25,000원, 3만원.
남았어요.
25,000원, 3만원이고요.
사과. 복숭아 되게 맛있어.
아, 여기 과일 냄새가 엄청납니다. 요거는 딱딱이 황도 15,000원, 15,000원, 당도보장. 아, 지금 이제 정리 중이라 분주해요. 이 아오리 햇사가 7,000원. 와, 7,000원. 토마토 8,000원. 예. 자두. 자두 다 나갔네요, 벌써. 와, 지금 3시가 다 거의 다 돼가지고 지금 정리 중에 있으세요. 정리하세요. 여기 싸게 사시려면 한 2시 반쯤 오셔가지고 떨이 할 때 사시기 바랍니다. 와, 이게 과일이 뭐 엄청나네요. 와, 엄청 맛있음. 7,000원, 15,000원, 요건 15,000원. 자두 10,000원, 복숭아 10,000원. 이렇게 사과. 지금 보니까 수박이 거의 처음보다 좀 비싸진 것 같아요. 뭐 27,000원 하네요, 이런 게 24,000원. 아, 요거 저번에 왔을 때 뭐 비교하면 안 되지만 요거 15,000원, 12,000원 했었거든요. 어우, 많이 비싸졌네. 아, 그래도 다른 데보단 여기가 싸대요. 그래서 한번 와봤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어우, 아주 그냥 분주해요. 지금 떨이라 사람들 많아요. 굉장히 많아요. 자, 이렇게 과일 8,000원, 용과 4,000원, 바나나 3,000원, 천도 10,000원. 아, 천도에 10,000원이네, 10,000원. 바나나, 아유, 5,000원짜리 3,000원이래, 3,000원. 3,000원. 지금 떨이라, 아, 싸게 파시네요. 아, 17,000원짜리 15,000원. 빡딱이도 있고.
난리 났네요. 난리 났어. 아, 진짜 난리 났다. 떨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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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이. 막 2,000원, 3,000원씩 깎아주시네요. 이럴 때 사야 됩니다. 이럴 때. 이럴 때. 떨이 할 때 사야 돼요. 떨이 할 때 오셔야 돼요. 와, 복숭아. 맛있게 생겼네. 아, 왕천도 10,000원. 10,000원. 저거 2만원짜리 9,000원이래, 9,000원. 2만원짜리 9,000원에 파시네. 떨이라. 와, 엄청나네. 와, 이게 10,000원. 꿀자도 10,000원. 방울토마토 8,000원. 복숭아 10,000원. 25,000원, 28,000원. 어우, 뭐 선물용인가봐요. 굉장히 좋네요. 상태가. 굉장히 좋아요. 자, 이렇게. 막 떨이 난립니다. 난리예요. 아, 이럴 때 사야 됩니다. 와, 이 자두. 아, 이게 얼마야? 이 자두 얼마예요? 한 박스에? 요거. 3만원, 38,000원. 3만원, 38,000원. 아, 저쪽에 손님이 많은데요. 한번 가볼게요. 8,000원. 토마토 14,000원. 아오리 사과 10,000원. 와, 복숭아, 딱딱이. 굉장히 수박 15,000원. 수박 15,000원.
정말 좋네 이거.
아, 좋다.
2만 원
이거 2만원짜리인데요. 15,000원이래, 15,000원. 자, 여기도 수박입니다. 3만원짜리도 있고요. 23,000원. 얘 엄청 크네요. 25,000원짜리 23,000원. 자두, 피자두도 있고. 자, 이렇게, 떨이, 떨이. 난리입니다, 난리. 자, 이렇게 오늘 남촌 농산물 시장에 또 과일촌을 왔는데요. 어우, 떨이라 굉장히 싸고요. 손님들이 많습니다. 필요하시면 한번 오셔가지고 구경하시고 좋은 물건 사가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